용어는 꼭 맞는 것 같지는 않지만 외딴치기라고 합니다. 외딴치기를 제가 사전에서 찾아보니까, 그러니까 무엇을 뭐 이렇게 뭐 앞지르다, 뭐 무엇을 능가하다, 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것 관련해 가지고 이제 조선시대 민화 있죠. 그 민간에서 그림을 그리잖아, 그죠? 그게 있습니다. 그게 제가 오래전에 그거를 알고 그 출처까지는 확인을 했는데, 그게 저기 한 400년에서 한 500년 정도 된 것으로 추정이 된다 그래요. 그 이제 전문가 얘기는, 그게 어떤 거냐면, 이제 댕기머리 있잖아. 댕기머리. 예전에 저기 뭐 이렇게 댕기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끝을 이렇게 묶었잖아. 댕기머리, 따은머리라고도 합니다. 그걸 하고 있는 이제 청소년, 그리고 청년이라고 볼 수도 있고, 장년은 아닌데, 그 이렇게 따은머리를 한, 저 이제 소년이라고 합시다. 대나무 같은 거 있잖아. 대나무 같은 걸로 창을 잡고 이렇게 한 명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쪽에서 한 명은 <laughs> 공중에 이렇게 뛰어가지고 이렇게 주먹으로 치는, <laughs> 뛰어가지고 이렇게 주먹으로 치는 이제 그 그림이, 있습니다. 그래서 조선시대 거기 전쟁이 많았잖아요. 그 우때 뭐 고려 때는 뭐 몽골에서 수십 년 동안 막 여기를 쑥대밭으로 만들었고, 그 다음에 청나라하고 그것도 있었지. 그 다음에 일본하고 뭐 임진왜란부터 해가지고, 그래 전쟁이 많으니까 그걸, 그러니까 남자 이제 애들은 그런 거 좋아하잖아. 전쟁 노래하고 하는 거. 그 다음에 그 당시 저 이제 뭐 군사들이 훈련하고 이제 그런 거를 다 이렇게 이제 그 이제 구경하는 거지. 구경하고 이제 자기들끼리 모여가지고 이제 그 짓을 한 거요. 그걸 이제 이 그림을 그려놓은 게 있는데, 그게 인터넷에도 제가 올려뒀어요. 그게 이제 원본 아니니까 그게 검색이 됩니다. 자, 그걸 이제 외딴치기라고 한다. 그러니까, 가까이 이렇게 근접해서 하는 게 아니고 거리가 떨어져 있는데, 떨어지는데 뛰어 들어가면서 친다. 어? 뛰어 들어가면서 친다. 그걸, 이제 그게 전통적인 어떤 저 격투 법의 일부로서 이렇게 이해도 됩니다. 그거하고 저 비슷한 걸 찾아보자면 저 일제강점기 때 저 이제 한가닥 하셨던 그 이성순 선생 있지 않습니까? 시라소니. 그분이 저기 저 이제 평안도 박치기로 유명하잖아. 근데 저 어떻게 했다고 합니까? 제자리에서 앉아서 있다가 휙 뛰어가지고 때려받아. 그 이제 제자리에서 앉아 있다가 휙 뛰어가지고 몇 메타를 날아가지고 막 이거를 막 대갈박으로 막 상대를 들이받아 버렸다. <laughs> 그러면은 자, 여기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거리가 떨어져 있을 때 우리는 전통적으로 뛰어들면서도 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죠. 400년에서 500년 전에 그 민화, 그 민간에서 그린 그림에서도 확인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외정 때 저 이성순 선생을 예로서 우리가 가까이 붙어서 한 거는 맞아. 예전 분들은 무조건. 그러면 거리가 떨어져 있을 때는 어떻게 했느냐? 그렇지, 우리가 저 이제 확인해 봤잖아. 그죠? 이제 조선시대 민화, 그 다음에 이제 이성순 선생으로 이렇게 볼 때, 뛰어들면서, 단번에, 그냥 단박에 뛰어들면서, 이거나 들이받아 버리거나 아니면 이제 주먹으로 치는, 주먹질을 하는데 이제 주먹으로 치는 것을 했다. 그리고, 이제 박치기 관련해 가지고 저기 송창렬 선생님 이렇게 뛰어 들어가면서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 작고하시기 전에 그 한겨레 신문사 이규루 선임 기자가 이제 인터뷰하고 대담하고 영상 찍은 거, 그게 참 저 이제 귀한 자료가 지금 되었는데, 거기에 보면은 그 송창렬 선생님이 이렇게 하잖아. 그냥 제자리에서 이걸로 이 부위로 옆으로 이렇게 들이받아 버리거든, 이렇게. 이게 박치기를 하시잖아. 그분이 박치기 했습니다. 그 개성에서, 그게 개성에 가면 개성 홍삼정이라고 있었다는데, 그 홍삼정 뒷뜰하고, 그 다음에 저기, 저 이제 기무라산이라고. 기무라산은 저기, 저 뭡니까? 오진아 할아버지도 아시더라고. 오진아 할아버지도 저 개성 토박이셨거든. 1919년생이니까 송창렬 선생님보다 연배가 있지. 그러니까 잘 알지. 그리고 생전에 그, 저기, 뭡니까? 저 태권도 국제사범 번기철 관장님이 주관해가지고 이렇게 대담을 할 때, 그 이제 송창렬 선생님 뭐 기무라산 뭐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 오진 할아버지 그거를 아시더라고. 그 기무라산에 가면 그 일본인이 그 산을 소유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이 이제 성인과 이름이 기무라니까 기무라산인데, 그 뒤에 가면 이제 기무라산 약수터 그 뒤에 이제 뭐 여우골이라고 있었대. 그 여우골에서도 하고 뭐 이렇게 했다는데, 제가 이 얘기를 왜 했죠? 박치기. 그래서 송창현 선생님이 박치기를 하셨는데, 이제 개성뿐만 아니고, 개성에서 배웠다는 게 자꾸 그 지역에 한정해 생각하는 거예요. 저기, 함경도에도 박치기를 했습니다. 거기 함경남도 홍원군 출신으로, 실제 인물이 역도산 있지 않습니까? 역도산이 함경남도 홍원군에서 출생해가지고 청소년기에 일본으로 도일해가지고 어떻게 됐습니까? 서머를 했지. 그럼 나중에 프로레슬러로 이렇게 전향을 했는데 박치기를 했거든. 김일만 박치기를 한 게 아니에요. 역도산 선생이 시합에서 시합 영상이 많이 남아있어 박치기를 했다고. 그리고 김일 선생을 제가 이제 태릉에서 거기 트레이너를 할 때 그 을지병원에 찾아가서 이제 뭐 그분 이제 인터뷰하고 책을 쓰려고 했어요. 제가 김일 선생님. 이제 그때 김일 선생님 얘기가 이제 자기 보고 역도산이 이제 그랬다 이거야. 너는 조선놈이니까 박치기를 해라고 박치기를 가르쳤다 이래. 그래서 함경남도, 저기 송창현 선생님 함경남도 북청 출신입니다. 그럼 함경남도 북청하고 홍원군하고 거리가 그리 멀지 않아요. 그 역도산이 출생한 곳하고. 그 함경남도, 그러니까 함경도에도 이제 머리로 들이받는, 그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항간에는 함경도 사람들은 성격이 급하다 이거요. 저도 이제 함경도 2세대는 성격 급해. 그리고 한 번만 물고 늘어지면 끝까지 가거든, 뭐. 죽기 살긴데. 함경도 사람들은 이제 말싸움 하잖아. 그럼 말싸움 하다가 이걸로 들이받고 시작했다 이거야. 자기 분에 안 차며. <laughs> 들이받고 그 다음에 시작한다 이거야. 뭘 해도. 그래서 평안도 박치기가 외정 때까지 많이 알려져 있는데 함경도에서도 이게 바로 인접 지역이잖아. 이 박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권태원 말씀으로는 함경도는 주먹치기가 거기는 특기였다 이거야. 그 함경도인들은. 자, 이 정도 얘기하겠습니다. 그래서 전통적으로 그럼 우리가 어떻게 그러면 격투를 했고 어떤 방식으로 했을까? 이게 저 이제 관심사고 연구 과제니까. 그런데 근접해서 상대를 붙잡고 하는 것은 확인이 됩니다. 그건 교차 확인이 되는데, 그럼 거리가 떨어졌을 때는 어떻게 되느냐? 그때는 단박에 뛰어 들어가면서 상대를 이제 쳐버리는 거, 이게 확인이 된다는 거예요. 거리가 떨어져 있잖아. 거리가 떨어져 있죠. 이게 지금 상대하고 한 2m 정도 되겠네.
상대하고 한 2m 됩니다. 그럼 여기서 그럼 단박에 그러면은 뛰어든다. 뛰어들면서 어떻게 하느냐? 머리로 들이받기도 하고 했고 주먹으로 치기도 했다. 근데 머리로 들이받는 거는 좀 생략하겠습니다. 그럼 주먹으로 칠 때 어떻게 하느냐? 앞에 나와 있는 다리가 축이 됩니다. 앞에 나와 있는 다리가 축이 돼 가지고 거기에 체중이 실려야지. 체중이 이동되고 그 다음에 이 몸통이 어떻게 되는지 그거를 알아야 되는데, 뒷다리가 나오면서 거리가 이렇게 좁혀서 치게 되잖아요, 이렇게. 그러면은 바닥에 발을 이렇게 축 떼는 다리에 체중이 실리면서 이게 급정거를 하는 거지. 급정거를 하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관성이 좀 들어간다고 봐야 돼. 여기서 순간적으로 들어가면서 앞발로 지면을 탁 밟아서 이게 탁 급정거를 하잖아. 급정거를 하고 이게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는 좀 관성이 실리지. 그런데 지면을 이렇게 제어할 수가 없잖아. 뛰어서 공중에서 발이 지면에 착지하기 전에 이 타격이 이루어져야 되니까. 그죠? 그러면은 이 무게가 어떻게 이렇게 가는 이동이 되지. 치는 쪽 이 발, 그러니까 팔하고 몸통, 이 척추를 기준으로 해서 이 회전이 들어가지. 회전이 들어가면서 앞으로 휙, 휙, 휙 이제 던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다리까지 포함해 가지고, 처음에 다리를 짚어서 발짚기를 하고 뛰어야지. 그 힘으로 뛰는데, 몸통이 앞으로 가는 게 아니고, 척추를 기준으로 해서, 이게 틀어진다. 틀어져서 그 무게가 여기에 실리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해야 됩니다. 반듯하게 들어가게 되면 힘이 안 실려. 연습해 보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앞에 있는 다리로 발짚기를 하고 이렇게 돼. 이렇게 돼서 들어가. 그러니까 이 치는 저 주먹하고 몸통, 그 다음에 이 다리가 같이 척추를 기준으로 해서 들어가야 된다고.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고. 이렇게 들어가면서 발이 들어가는 다리가 바닥에 짚기 전에 타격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러면은 우선은 연습이니까 바닥을 짚는 것으로 하고 연습을 해보면, 여기서 짚고 앞에 다리로 이렇게 되지. 이렇게 돼서 친다. 여기서 이렇게 되지. 이렇게 들어가서 친다. 상체를 앞으로, 그 다음에 이게 머리까지 앞으로 숙여야 돼. 그래가 무게가 완전히 실리게 이렇게 되지. 이렇게, 이렇게. 자, 여기서 뛰어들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